철도 쪽으로 갑자기 진로를 틀었는데 기관사 되려면 뭘 해야 해요? 기관사는 되고 싶지만 뭘부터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 많죠. 지금까지 기관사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철도에 처음 들어오는 분들이 알면 좋은 기관사 준비 꿀팁 몇 가지 준비해왔습니다. 각 기업의 채용 공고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자격증 종류들을 찾아보실 수 있지만 대부분 2종 전기차량 운전면허, 철도교통안전관리자, 철도운송산업기사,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1급에서 2급 또는 컴퓨터 활용 능력 1급을 준비합니다. 여기서 특히 2종 전기차량 운전면허는 필수 자격증이라는 점 꼭 알아두세요. 뭐부터 준비할지 딱히 감이 안 오죠. 자, 기관사 도전이 처음이시라면은 여기서 철도교통안전관리자 그리고 2종 전기차량 운전면허 이 둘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아카데미 입교시험, 2종 필기시험, 그리고 안전관리자에서 철도 안전법을 공통적으로 많이 다루기 때문인데요. 이렇기에 철교안과 입교 준비 그리고 2종 필기를 병행하면서 준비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우선은 적성검사 그리고 신체검사에 합격을 하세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신체검사지 체크란에 이제 알맞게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게 잘 안 되어 있다 그러면은 입교 시험을 아무리 잘 봐도 불합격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아카데미는 이론 수업과 기능 훈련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때 한 기수가 기능 훈련을 받고 있을 경우에 다른 기수가 이제 이론 수업을 받는 방식으로, 그리고 이제 한 기수가 이제 아카데미를 나갈 때 다른 기수가 다시 입교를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년에 대충 4개의 기수가 수업을 받는데 만약에 그 아카데미가 대학교에서 실시하는 아카데미다 그러면은 입교하는 전형이 재학생 전형인지 아니면 일반인 전형인지 잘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자, 그러면 정보는 어디서 얻느냐? 아카데미들의 종류 그리고 그들의 소식 이런 것들은 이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아니면은 네이버 카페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대학생인데 무작정 휴학을 쓰고 아카데미에 도전하기에는 합격을 할지 안 될지 무서운 사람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아카데미들의 입교 시험 시기를 보자면은 이제 학기 중이 아닌 종강 후에 보는 날들이 있어요. 그 시기에 입교 시험을 쳐보고 합격을 한다 그러면은 바로 휴학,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그 시험과 내용이 비슷한 철도교통안전관리자 이런 시험들처럼 이제 다른 자격증들을 준비하면서 이제 또 그 다음 시기에 아카데미 시험을 쳐본다 이러는 거죠. 만약에 더 자세한 내용들 그리고 입교 후의 생활이 궁금하시다면은 더 많은 영상들 참고해주세요.